삶을 이끄는 지혜 10가지. 인생의 비망록.
인간은 누구나 삶의 의미와 가치를 고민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길을 찾고자 노력하며 삶의 방향성을 제시해줄 지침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에 삶의 지혜와 교훈을 제시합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이 10가지 주제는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제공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향을 찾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1. 삶의 아름다움을 음악처럼 감상하라. 삶은 단순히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아름다운 음악을 감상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고통과 아픔조차도 삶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하는 음악처럼 작용합니다. 진정한 삶의 기쁨은 무언가를 기다리는 과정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마치 웅장한 교향곡을 기다리는 관객처럼 삶의 아름다움을 열린 마음으로 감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2. 시간의 지혜를 탐구하며 성장하라. 시간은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지혜가 가득 담긴 보물창고와 같습니다. 시간을 현명하게 활용하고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최선을 다하는 순간 속에서 드러나며 영원한 진리로 남아 우리에게 영감을 줍니다.
3. 강함 속에서 겸손을 배우고 낮음을 존중하라. 강해질수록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강함에 취한 자는 자신을 잃고 오만해져 결국 스스로를 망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강자는 강력한 힘을 드러내지 않고 낮은 자들을 존중하며 겸손한 자세를 유지합니다. 강함은 오만함이 아니라 깊은 이해와 배려에서 비롯됩니다.
4. 고난 속에서 철학을 깨닫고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라. 고난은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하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시행착오와 고난을 겪으며 우리는 더욱 깊은 통찰력을 얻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됩니다. 이 세상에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가치는 없지만 고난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5. 부와 가난의 상대성을 이해하고 만족하는 마음을 기르라. 부와 가난은 한 겹의 차이에 불과합니다. 가난한 자는 부자를 통해 의지를 강화하고 부자는 가난한 자를 통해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부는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자신을 만족시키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외부의 물질적인 풍요에 혹하지 않고 내면의 풍요를 추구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6. 삶의 의미를 찾아 끊임없이 노력하고 싸워나가라. 삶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노력하고 싸워나가는 과정입니다. 의문을 가지고 답을 찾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삶의 의미를 발견합니다. 승패에 얽매이지 않고 열정과 노력으로 가득 채운 삶이 진정한 승자의 삶입니다.
7. 강함을 겸손과 지혜로 다스려라. 강력한 힘을 가졌을 때 더욱 겸손하고 현명해야 합니다. 강함은 오만함과 무분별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결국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강자는 자신의 힘을 겸손하게 다스리고 현명한 판단으로 올바른 길을 선택합니다.
강함과 겸손, 그리고 지혜는 서로 조화를 이루며 진정한 강자를 만들어줍니다.
8. 고난 속에서도 삶의 맛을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라. 고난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소금과 같습니다. 고난을 겪을수록 우리는 삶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느끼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난에 짓눌려 포기하거나 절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현명해집니다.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기쁨에도 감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배려를 베풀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고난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9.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하라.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탐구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배우는 과정은 쉽지 않지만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더 큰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지식과 능력을 쌓는 것은 자신을 발전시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10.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라. 삶의 목표는 우리에게 방향성을 제시하고 동기를 부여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열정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려움과 좌절을 극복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결국 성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열정과 끈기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삶은 진정한 의미의 삶입니다.